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를 향한 사법 리스크가 커지면서 단일 대우를 형성하던 이른바 명문연대, 거기에 금이 가는 정황이 어제 오늘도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이 최근 두 국가론을 꺼내 그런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이른바 문재인 정부의 황태자라고 할 수 있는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이제 선을 긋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논란이 된 발언과 민주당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통일하지 맙시다. 객관적 현실을 받아들이고 두 개의 국가를 수용합시다.
헌법 정신에 위배되고 당의 강령과도 맞지 않는 주장이고 어, 그리고 평화 통일을 추진하고자 하는 그간의 정치적 합의와도 배치되는 것이어서 어, 당론과는 다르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네, 최 교수님, 이제 임종석 실장이 저런 얘기를 했을 때 사실 궁금한 것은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입장은 어떤가였는데 헌법에 위배되는 것이다라고 선을 긋고 나섰어요.
네.
왜 그러는 겁니까?
저 일단 그 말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통일하지 맙시다.
네.
이게 반어법인 줄 알았어요.
하.
이렇게 하려면 관둡시다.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걸로 알았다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정말 통일하지 말자는 얘기인데 전 이, 이 지금 그랬을 겁니다 아마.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전 이거 볼 때 천구백팔십육 년도인가요? 그때 유성환 의원이 그때 신한민주당이었죠.
네. 예.
유성환 의원이 통일이 국시다라고 해서 구속된 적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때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날, 그야말로 난리가 났죠.
네.
그때 국시는 반공인데 반공이 아니라 통일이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시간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만 이제 그것도 떠오르고 굉장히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 이게 지금 일단은 반헌법적이라는 게 대한민국의 헌법에 말이죠.
네. 네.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한다고 나와 있어요.
네.
헌법에.
네.
근데 통일을 지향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통일하지 맙시다 그러면 일단 반헌법적인 발언일 수 있죠. 이거 뭐 정략적으로 정파적인 측면을 떠나서 뭐 문명연대가 선의가 이제 금이 가고 아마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은 이런 발언들이 중도층이나 외연확장이 굉장히 불리하다고 판단할 겁니다.
네. 아, 예.
정치적으로.
네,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예, 정치적으로 볼 땐 그래서 하는 건데 정치적인 측면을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이런 말 할 수 있다고 봐요.
네. 네. 예.
학자라는 말이죠.
예.
그래서 사실 뭐 지금 북한을 우리가 국가로 인정하는 거죠.
네.
인정하니까 정상회담도 했고 미국 대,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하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김정은 위원장하고.
네.
근데 문제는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의 그 통일 방안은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입니다. 구십이 년도에 나왔던데 그거는 일단 두 국가, 한 국가를 지향하되 두 체제를 인정하는 거예요.
네.
남북 국가연합이 중간 단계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양쪽의 체제 인정하는 바탕에서 하자라고 하면 되는데 거기까지 하면 되는데 영토 조항까지 건드렸다고요.
네.
대한민국 헌법 삼 조에 나와 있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네.
근데 그것까지 부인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현실을 인정하는 문제와 법제적으로 아예 법을 부정하는 결과가 돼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지 않고 북한을 인정하는 바탕에서 대화를 하고 이렇게 나가자라고 해서 문제가 안 돼요.
네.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네.
근데 이걸 이제 헌법 통일하지 맙시다라는 얘기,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 삼 조 영토 조항도 고치자는 그런 취지의 발언, 이런 것도 상당히 문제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인 측면에서 무슨 뭐 중도 보수층의 외연 확장 이런 측면을 떠나서, 떠나서 객관적으로 볼 때 말이죠.
네. 네.
이건 대단히 적절치 못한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이런 발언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임종석 실장이.
음.
민주당으로서 당연히 이, 이런 발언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는 거죠. 이건 누가 봐도 동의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네.
일단 반헌법적이고 또 법제적으로 이걸 아예 부인하면 나중에 만약에 통일됐을 때 세월이 언제까지 흐를지 모르겠으나 그때 우리가 북한의 그 지금 지역, 그, 그 지역을 우리 영토로 주장할 근거가 상실돼요.
네. 네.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는 게 있어야지 그래도 나중 가서 그 우리 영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아예 휴전선 이남의 그 땅과 부속도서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 이 아닌 게 아니라 그 뭡니까 헌법 개정 얘기 나올 때 권력구조에 관련해서 헌법 개정 얘기 나올 때 항상 나오는 게 영토조항 개정이에요.
네. 네.
이른바 좌파라는 분도 얘기하는 게 이거 고치자 현실에 맞게.
네.
그건 맞지 않는 겁니다. 전혀 맞지 않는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이거 임종석 실장이 왜 이런 발언을 했는지 참 그 뭐 정치적인 의미를 갖고 한 건지 전, 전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발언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아, 그래서 이제 명문연대 균열 조짐을 보여주는 건 이뿐이 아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 내 최대 그룹으로 친명계 인사들이 주축이 된 더민주혁신회의가 주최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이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 임종석 전 실장뿐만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한 비판 발언까지 쏟아져 나왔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무지했죠. 임종석 실장도 무지했죠. 그 인식의 실패, 즉 무지가 평화정책 실패를 만들었다.
개념 없는 소리죠. 대단히 논리적이지 못하고 그냥 대단히 그냥 예, 정치적인 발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발언을 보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무지했다, 알지 못했다, 뭐 이런 뜻이죠. 그렇게 비난을 한 건데요. 더민주혁신회의가 어떤 곳이냐 하면은 바로 이재명 대표의 대선 조직이라고도 불릴 만큼 이 대표를 위한 충정으로 똘똘 뭉친 뭐 그런 조직이다, 뭐 이런 말도 듣고 있습니다. 혁신회의 소속 인사들의 과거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가결표 던지는 의원들은 끝까지 추적 색출해서 당원들이 그의 정치적 생명을 끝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그 시련을 돌파해서 다음 대선에서 이재명 시대를 열자. 결국은 행정권력, 대한민국의 국민의 삶을 움직이는 행정권력으로 나아가야 이 낭떠러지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의 민생을 구하고.
더민주 전국 혁신회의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장하십니다. 정말 대견합니다.
네, 윤 위원장님, 사실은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혁신회의 핵심 인사들이 한 발언 중에 보면은 문재인 정부 때 대북 제재를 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한미 공조를 유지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단이 벌어진 것이다라는 취지로 얘기한 발언들이 있거든요. 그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좀 상당히 강한 표현이죠.
네.
어찌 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어, 국민들, 그러니까 보수층의 비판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김정은을 많이 믿고 나서 김정은이 요구하는 말을 많이 들어줬기 때문에 핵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벌어줬다, 이런 취지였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김정은의 선의에 너무 기댔다라는 어찌 보면 그 아름다운 비판이었던 것이죠.
네.
그런데 지금 저분의 말씀 뭐냐면 대북 제재를 유지할 필요도 없었다.
아.
아, 그러니까 한미훈련도 할 필요 없었다. 물론 한미훈련은 일정 부분 정, 정지했지만 조금 더 극좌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극단적인 말씀을 하신 거라 아마 저 부분과 만약에 이재명 대표와의 의사연락이 있었다면 저는 글쎄 저 부분은 분명히 바로잡거나 해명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네.
제도권 정치권에서 나올 수 없는 얘기거든요.
네.
두 번째는 어, 지금 명문연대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명문연대라는 단어 쓰는 것 자체가 이재명 대표에게는 상당히 힘이 빠지는 일일 겁니다.
네.
본인은 어차피 지금 이재명 대표만의 정당으로 만들려고 상당한 무리수까지 뒀는데 아직까지도 명문연대라는 표현이 등장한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안해하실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보면 어쨌든 어, 친이재명계 아닌 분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구속될 뻔하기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기도 했었고요.
네.
그다음에 본인의 당선된 팔일팔 전당대회 당일날 그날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는 뭐 배격하자라는 단어도 쓰셨어요.
아.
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주신 말씀은 아니라고 해석도 되지만 어찌 보면 이재명 대표의 당 운영에 대해서 좀 비판적 시각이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또 문재인 대통령 계열 분들에 대한 공천이 그렇게 공정하지 않다라는 인상을 주는 공천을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면 두 분이 현재는 껴안고 있지만 이것이 어느 분이 먼저 클린치했는지 모르겠어요.
하.
그러나 어쨌든 잠시 껴안는 거고 공이 울리면 심판이 와서 떼어놓으면 다시 또 이전에 경기를 하지 않을까.
네. 네.
그것이 사실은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어쩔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총선에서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괴멸당했다고 볼 것이고 대선에서만큼은 이재명 대표가 혹시 당선된다 하더라도 문재인 전 대통령 등 그 정치 세력을 보호해줄 것이다라고 보지 않죠. 왜냐하면 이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그 대북 송금 문제로 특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될 때 노무현 대통령이 고심할 때 문재인 대통령이 약간 거들었다는 소리가 있거든요.
네.
받아들입시다라고.
하.
그래서 이후에 큰 문제가 됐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맥락들을 살펴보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보면 어, 문재인 대통령을 보호해 줄 것이다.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측에서는 믿을 수 없는 정황들이 있다. 그래서 명문연대라는 것은 한시적이다. 이렇게.
근데 말씀 중에 클린치라는 말을 썼는데요. 똑같은 껴안는다 표현 중에 영어 단어에 hug도 있는데 <laughs> hug를 쓰지 않고 클린치를 쓰-, 클린치라는 말은 복싱 경기를 하다가 이제 서로 싸우는 상대편이 이제 이게 껴안는 행위를 할 때 클린치 그러는데요.
hug라는 것은 이제 상황이 좋을 때잖아요.
<laughs> 아는
네, 클린치라는 건 지금 이재명 대표 입장도 당내 위기 상황이라고 평가받는 그런 상황이 도래합니다.
네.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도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있어요. 거기다 어떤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탈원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법적 리스크에 관여가 돼 있을 법한데도 그 수사를 안 받고 계시죠. 그다음에 울산시장 관련돼서도 사실은 수사 받을 수도 있는 여지가 없잖아 있단 말이죠. 더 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두 분이 현재 상황을 녹록지 않게 보실 것이다. 그래서 클린치가 맞는 것 같습니다.